자, 제가 서브를 넣을 테니까는 커트 없이 삼 구를 다 드라이브 한번 걸어보세요. 돌아서서 걸어도 되고 백드라이브 되고 한쪽은 무조건 다 드라이브 걸어야 돼요. 왜 뒤로 넘어가? 또 발이 더 빨리 넘어갔어요. 넘어가서 상체 더 푸싱. 끌려가면 안 돼요, 오른발. 지탱을 해야 또 따라가죠. 뒤로 안 넘어가요. 빨리 가야지. 안녕하세요. 뒤로 안 넘어가요. 이거는 빨리 쳐야지. 따라가 맞아야지. 백스윙 할 때 힘 빼고 낮출 때 더 올라가야죠. 머리 위로. 그렇죠. 일부러 줄여주는 거예요.
아니요, 방금 좀 빨리는 것 같아가지고.
왜 썼어요? 힘 빼고 나올 때까지 더 기다려도 되죠. 하나, 쭉. 그렇죠. 좀 박자를 맞춰야죠. 박자를. 공을 확실히 끌고 쳐야 안 떨어지지. 그렇지. 확실히 위로. 밀어치려고 하잖아요. 백스윙 확실히 했다가. 그렇죠. 네. 다리 낮추고 공 쓰고 있어. 어, 어. 또 쓴다. 밀었어요. 늦어도 돼. 확실히 스윙. 비켜 맞추는 것만 신경 써보지. 안 들어도 되니까. 쭉. 확 올라가야지. 멀리, 멀리 보세요. 멀리. 그렇지. 네. 그리고 튕겨지면 안 된다 했어요. 확실히 멈춰주고. 하체 눌렀다가 또 넘어가요. 살짝 돌 때 빼는 느낌으로. 그렇지. 뺄 때 더 천천히 빼세요. 어. 또 변해요. 실전에서는 사람들이 화쪽으로 서브 짧게 넣으려고 해도 다 길어요.
굳이 커트할 필요가 없어. 일단 긴 거 건다 생각하고 오른발 가면서 내려보세요. 그렇지. 그리고 발 더 가야 돼요. 하체 공 앞에 가서, 그렇죠. 하고,
왼발도 따라가야죠.
그렇죠. 같이 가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해놓고 자꾸 이렇게만 올려고 하잖아요. 지금은 하체 중심 이동이 아니라 이렇게 되니까 이동이 안 되고 있어요. 왼쪽 하체가. 왼쪽 하체로 중심 전달. 뒤로 안 가게. 오잖아요. 지금 치면서. 공은 여기 있는데 이미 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세 잡고 스윙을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하고 뒤로 안 넘어가게. 다시. 공은 딱 이쪽으로 쳤으니까. 더 긁어 맞춰야죠. 밖으로 퍼내세요, 위로. 그렇지. 방금 회전했지, 들고 밖으로 퍼내듯이 올리세요. 그렇지. 더 앞으로 펴세요, 앞으로. 다리 낮추고. 자, 쇼트. 앞으로 세요, 한 발짝. 네. 한 번에 팔 펴고 멈추고 그대로 뒤로 당기세요. 더 앞으로 펴보세요, 팔. 앞으로. 발 낮추고. 발 왜 안 가요? 그렇죠? 항상 움직여줘야죠. 왼발, 왼발. 그렇죠? 조금 조금 하는 것도 계속 오른발 왜 안 가요? 뒤꿈치만 맞죠? 발 안 가고. 오른발 가야죠. 오른발 더 가야죠. 네. 더 가야죠, 발. 계속 움직이려고 해야 돼, 발. 그렇지. 네. 아무것도 없어. 다시. 그렇지. 다시. 하나 하고 쓰지 말고. 이렇게 또 짧게 쳐요. 혹시 내렸다가. 쓰지 말고 발. 그렇죠. 낮추고. 에이. 힘 빼고 치면서 왜 뒤로 가요? 쇼트 쓰면 자세 잡고. 그렇죠. 다시 중심 이동, 중심 이동. 또 민다. 네. 다시 위로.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가면서 옆으로 많이 오고 있어요. 올라가요, 공이 위로. 머리 위로. 그렇죠. 다리 안 치고, 다리 안 치고.
이건 더 기다려야지. 휘어가니까. 기다렸다가, 그렇죠. 그리고 각도도 일로 보고 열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더 멀리 보고 뒤로. 하나, 쭉. 쓰면 안 돼요. 하체 고정하고 멀리. 네. 다리 낮추고. 자꾸 안 멈추고 빼려고 하고 있어. 공은 안 빠른데도 너무 자꾸 빨리 빼려고 하고 있어. 자, 드라이브 걸어보세요. 이거 멈추고 천천히 빼보세요. 아이고, 낮추고. 허리 더 틀어야 돼, 뒤로. 그렇죠. 멈추고 더 천천히 빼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지. 네. 네. 그렇죠. 멈췄다 가도 돼요. 네. 그렇죠. 조금 제가 일부러 안 나가도 조금 쭉쭉 밀어붙는데도 충분하잖아요. 그래 여유가 생기죠.
아, 꼭 가야 한다.
멈춰도 괜찮잖아요.
예.
그 여유를 찾아야 이제 오공에서 랠리 할 때도 좀 여유가 생기지. 아, 발 가서 멈추고. 그렇죠. 일단 멈추는 것부터 신경 쓰세요. 다음 거부터 신경 쓰지 말고. 발 움직이고. 네. 그렇죠. 앞으로 오세요. 하체 누르고. 백스윙, 백스윙. 백스윙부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네. 그렇지. 백스윙부터. 하나 하고 보면은 준비 동작 하고 가도 되는데.
아.
하다 말고 힘으로 당기니까 짧은 게 없어.
계속 이렇게 잡아버린 거야.
살짝 과하게 말하면 좀 그런 느낌이긴 하죠. 얘를 자꾸 밀어치게 되는 거예요. 준비가 되면 이제 멈추는 것도 먼저 신경 쓰고. 이게 아무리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그냥 이게 빼는 것 같아도 확실히 멈췄다가 뺀다. 그냥 이게 튕겨지는 게 아니에요. <laughs> 자꾸 쓰고 있어. 돌아요. 숙인 상태로 이동. 자, 자. 아니, 더 벌리고 낮추세요.
아, 이것도 하지 말자.
그렇지. 다리 낮추고 낮추고. 다리 벌리고 백스윙. 자, 다리 낮추고. 다시 다시. 백스윙. 백스윙 더 해도 돼요. 더, 더. 그렇죠, 더. 지나서 멈춰주고.
잘
그리고 살짝 서 있어요. 서 있긴 한데도 힘은 계속 들어가 있어요, 하체. 그러니까 굽어지잖아요, 자꾸. 그럼 여기도 같이 굽어지죠. 움직일 때 앞발로 좀 가볍게 움직여줘야지. 굽고 힘으로 안 받치고. 발 더 가야 돼요? 발 더 가서 멀리. 헤드 버튼을 다시, 다시. 쭉. 아, 일로 일로 가죠. 왼, 왼쪽 맞죠, 왼쪽. 왼쪽 머리를 맞추세요. 일단 발도 뒤로 안 가게. 딱 고정하고. 따닥. 오른발 뒤로 안 가게. 따닥. 자꾸 넘어가잖아요, 뒤로. 백서브 회전이 절로 튀는데 각도가 일로 보고 있어요. 자, 맞춰보세요. 치고 나면은 이렇게 가 있어요. 근데 맞는 순간에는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맞출 때 돌아 나가면서 공이 맞아야지. 모서리가 돌아 나가면서. 그래서 느낌이 잘 안 나온다 그러면은 바로 이런 느낌으로 친다 생각해보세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 이거 있어요.
어. 안 들어가도 돼. 일단 일로 보는 해보세요. 지금도 살짝 중간에 맞아요. 왼쪽 머리가 맞아요. 왼쪽 머리. 그러면 오른쪽이 맞아요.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왼쪽이 맞죠. 이렇게 이렇게.
아, 제일.
절로 보면. 어. 지금 절로 가요. 지금도 여기 맞았어요. 지금도 살짝 여기가 맞았어요. 여기. 더 왼쪽 맞아요. 백서브 이렇게 해서 횡으로 최대한 많이 섞어서 저를 보여주세요. 이렇게 서보세요. 다시. 다시 서브 넣어보세요. 다시. 여기서 조절이 된다. 그러면은 당겼다 가도 내가 왼쪽 맞추는 게 조절이 된단 말이에요. 아이고. 최대한 왼쪽이 맞게. 이게 결 따라 치면은 치기가 쉽단 말이에요. 바닥. 지금도 이렇게 올라. 바닥. 어깨 힘 빼고 어깨. 팔도 같이 이쪽 보고 당겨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각도 유지하고. 바닥. 그리고 형님 생각하는 것보다 한 두 박자 더 빨리 출발해요. 자, 출발도 빨리가 되는데 일로 가는 거는 이제 각도가 안 좋다는 거예요. 더 빨리 출발해야 돼. 바닥. 더, 더 빨리 바닥. <laughs> 저 각도 좀 가요.
자, 이렇게 하는데 이제 조절이 안 되고 일로 치는 게 이제 상대방한테 파악이 된다. 그럼 이제 돌아서서 걸 수밖에 없어요. 커트하거나. 자, 커트 해보세요. 백커트. 그치? 백커트는 왜 왼쪽 딱 맞추잖아요. 똑같이 왼쪽으로 맞춰요. 백드라이브도. 저렇게 되잖아요. 어떻게 하든 지금 어, 하고 있어.
이게 완전 이렇게 완전. 이쪽으로 지금 저기 그물에다가 친다고 생각해요.
자, 피니시 동작은 돌아가 있는데 안 준 순간에 이렇게 맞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저에게 맞는 거죠.
쉽지 않네.
자, 서브 놓고 공 옆에 있는 앞쪽으로 다 차볼게요. 커트 빨리 안 줄 테니까 삼 구 공격 다 해보세요. 커트 없이. 또 쓴다. 공은 앞에 서보니까 타점이 안 맞잖아요. 확 말고 부드럽게 지나가세요. 부드럽게. 또 섰어요. 지나가서 일단 멈추는 거고, 준비가 됐으면. 준비가 됐으면 지나가서 멈추고. 그렇죠. 네.
서브 지나치고 좀 깎여요.
네. 빨리 안 깎이진 않았어. 깎이긴 깎였어. 왔다 갔다 해. <laughs> 네. 힘 빼고 힘 빼고. 지금도 스텝은 좋아해. 근데 너무 굳어 있어. 가볍게 가볍게. 오케이. 보이? 그렇지. 자, 쭉 가면서 임팩트 나는데 엎어지면 안 돼. 그대로 지나가야 힘 뺀다 이런 뜻이야. 상호 좀.
늦어서 반복할 때는 하고 해야 된대서 늦어서 가야 되겠다.
네. 네. 아, 본인이 빨리 안 가면은 바꿔도 된다 안 돼.
두 시간.
또 넘어가면서 업 했잖아요. 또 쓰기. 세워서 위로. 왼쪽 더 넘어가요. 더 숙이고 다리. 그리고 엉덩이 뒤로 좀 더 빼볼게요. 안 비켜봤어요, 그거.
이렇게 힘이 안 들어갔어.
세게 치든 안 치든 비켜만 민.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일단 형님 힘은 좋기 때문에 백드라이브만 잘 걸어도 상대방이 부담된다고. 쭉 뺐다가. 그렇죠. 더 위로. 각도 좀만 더 세워서. 네. 또 뒤로 넘어가.
아, 자꾸 이렇게 된다.
네.
여기서 되네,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도 맞출 때 어쨌건 넘어가면 안 돼요. 조심해야 돼. 힘이 자꾸 분산이 되잖아요. 가운데 밀어. 머리 위로 꺼내세요. 머리 위로 던지세요. 그렇지. 하고 멈추고 전달 왼쪽 하체로. 최대한 많이 넘어가 보세요. 늦어도 되니까. 왼쪽으로 최대한 넘어가지고 더. 네. 하고 낮추고 안 쓰고. 그렇지. 넘어가면서 준비 자세부터. 보자. 준비 자세 잡고. 왜 뒤로 가요? 왜 뒤로 가요? 공이 세게도 안 가는데.
회전이 많아 보여가지고.
그럼 앞에서 받아야 더 컨트롤하기 수월하죠. 왜 또 뒤로 가세요? 그냥 맞추면서 뒤로 가잖아요.
아, 이게 약간 이상한 습관이 들어버렸네.
어, 무조건 하체 고정하고 그 자리에서 또 쓴다.
아, 이거 힘들다.
쓰고, 자, 하드라이브 할 때는 쓰거나 뒤로 넘어가고, 백드라이브 할 때는 그냥 발이 뒤로 가고. 하체 딱 고정하고.
발이, 발이 충분히 안 가는 것 같아요.
충분히 나가고 충분히 가도 어차피 이게 자꾸 습관이 됐어. 넘어가. 뒤로 안 넘어가게. 그렇죠. 하체 낮추고 하체. 어. 힘 빼고.
방금 같은 상황은 들어오기 좀 늦었단 말이에요. 그럼 두 발이 같이 팍 가야 돼요. 옆으로 가면서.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올라가야지. 올라가줘야지. 커트권이니까. 최대한 위로. 그렇죠. 지금 이렇게 가잖아요. 일로 치려고 한 거 아니에요?
너무 잠겼어. 탁 당겨버렸네.
힘 빼고 서비스 손목으로만 살짝 쳐보세요. 살짝. 그렇지. 말이죠. 뭐든 지금 형은 힘! 힘 빼고 가볍게 톡톡 치세요. 가볍게. 그게 훨씬 많이 깎이죠. 더 힘 빼고 치세요. 더 힘 빼고. 가볍게 톡. 네.
이게 더 많이 먹어요.
회진아.
이게 더 많이 먹어요.
네? 방금 훨씬 많이 깎였어요. 맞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훨씬 많이 깎이. 또, 네. 그래서 말이죠.
힘 빼야 되는구나.
힘은 진짜 맞을 때 채 헤드에 잘 실려야지 여기 힘이 들어가면 소용이 없잖아요. 어차피 여기서 공이 가잖아요. 아, 그렇지. 여기서 만약에 팍팍 떨어지면 상대방이 어만큼 할 생각 못 한단 말이야. 많이 깎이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많이 깎이면 짧게 놓기도 어려워요. 그럼 그냥 무조건 긴 것만 준비하는 거야. 내가 공격할 거면. 짧게 놓으려 했는데 회전 때문에 튕겨서 나간단 말이야. 힘 더 힘 빼고 세워지면 안 돼요. 덜 깎이더라고요. 그렇지. 정 컨트롤이 또 안 된다. 모서리 조금만 내리면 돼요. 그냥 그대로 돌리기만 한다 생각해보세요. 횡도 많이 섞이지만 그만큼 커트도 많이 돈단 말이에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완전히 뒤가 맞으니까 안 깎이죠. 방금도 살짝 뒤에 맞았어요. 네, 뒤에 맞았어요. 잠깐만 안 세워지네.
이게 되네. 아, 왜 그러지? 하나도 되는데.
그렇죠? 자, 다시 살짝 내렸으면 이 날로 간다 생각해요. 날로. 네. 방금도 살짝 세워졌어요. 근데 방금 같은 경우는 밑에만 치워지면은 깎인 거거든요. 너무 짧아있어요. 세웠습니다.
쉽지 않네.